오빠, 오늘 밖에 눈 많이 오잖아요.
응? 눈.
네,
날씨가 저번 주까지는 봄으로 분명히 가고 있었거든?
맞아요.
근데 다시 돌아왔어. 그래서 겨울이 됐는데 이게 눈이 그냥 적당히 오면은 그냥 뭐 꽃샘추위인가? 막 이럴 것 같은데 강원도 쪽에 눈이 1m 온대.
1m요?
1m. 그 날씨가 가다가 다시 온 것 같아.
아니, 확실히 눈이 오니까 출근할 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아, 그지. 우리가 평소에는 잘 못 느끼는데 눈이 오면은 출퇴근할 때 일단은 미끄럽잖아. 거기다가 눈이 많이 오니까 앞도 잘 안 보이고, 그러면 뭐가 돼? 차들이 천천히 다녀. 그래서 차도 엄청 많이 막히고. 그리고 눈 한 번 오면은 아 진짜 운전하기는 되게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미끄러우니까 아무래도 조심하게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오빠 제가 눈 온 김에 생각을 해보다가 오늘 수입 사륜 SUV를 한 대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거든요.
아, 그렇지. 날씨 이렇게 안 좋을 때는 수입 4륜 SUV만한 차들이 사실 별로 없지.
맞아요.
좋은 생각이야.
근데 우리가 익스플로러를 안 찍은 지 오래됐잖아요.
익스플로러?
네,
그런 것 같네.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익스플로러 찍은 적이 없다.
맞아요. 근데 이제 보시는 분들은 가격 부담 없는 차를 원하시니까 익스플로러를 1,000만 원대로 찍어보는 건 어떨까 싶거든요.
1,000만 원대로?
네,
1,000만 원대로 익스플로러를 보면은 약간 애매해지는 게, 1,000 초반을 볼 거면은 5세대가 나올 거고 구형이지. 근데 1000 한 중반 이상을 보겠다 이러면은 5.5세대가 나올 건데 둘 다 1,000만 원대는 맞잖아.
네.
근데 아무래도 상품성으로 봤을 때는 5.5세대가 downsizing 엔진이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세금도 좀 적고, 그리고 연비도 구형보다는 조금 더 연비가 좋고 상품성도 좋아졌고, 조금 더 써서 5.5세대 보여드리면은 좋을 것 같아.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오빠 1,000만 원대에서 최대한 깔끔한 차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1,000만 원대 익스플로러 중에 5.5세대로 최대한 깔끔하게.
네, 깔끔하게.
그럼 내가 내용도 깔끔해야 되니까 일단 그런 차를 한번 찾아서 가볼게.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 얘가 2.3 에코부스트 엔진 들어가는 익스플로러 중에서 5.5세대 차량이지. 한동안 우리도 익스플로러 많이 보여드리다가 최근 들어서는 보여드린 적이 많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오랜만에 준비한 만큼 깔끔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은 1인 신조예요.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왔던 모델이고 현재 주행거리는 9만 킬로대, 당연히 풀타임 4륜구동 지원을 하는 모델이고, 트림도 리미티드 최상위 트림으로 준비를 했어요. 가격은 1,000만원 중후반대, 포드의 대형급 SUV 익스플로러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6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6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포드 익스플로러 2.3 에코부스트 AWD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대형급 SUV이기 때문에 뭐 볼 때마다 차가 참 크죠. 일단 양옆으로 폭도 굉장히 좋고 높이도 되게 높고요. 그러면서 길이감도 상당히 긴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평소에는 익스플로러 뭐 생각을 많이 안 하고 있다가도 이렇게 날씨가 안 좋거나 혹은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이제 봄철 이럴 때 되면은 또 간절하게 생각나는 차 중에 한 대가 이 포드 익스플로러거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신차 판매 가격은 그렇게 저렴한 모델은 아니었어요. 신차 판매가가 제 기억으로 5천만 원 중후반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오늘 가격이 1,000만 원 중후반 정도니까 감가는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LED 안개등, 전방 센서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서 전방 카메라 들어가고요. 차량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요. 오랜만에 준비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제 좋아하실 법한 요소를 좀 많이 추가해서 준비를 해봤는데, 색상도 많이 좋아하시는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반적으로 1인 신조 모델이었기 때문에 전면부도 그렇고 측면부도 그렇고 리어 쪽도 외관부터 깔끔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사이드 스텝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루프 바 보실 수 있는데, 원래 이 루프 바가 블랙 요 플라스틱 재질로 마감이 돼야지 맞아요. 근데 앞전 차주분께서 위쪽에다가 크롬 재질로 한 번 더 이렇게 재작업을 해놓은 모습을 추가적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위쪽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보실 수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익스플로러도 저희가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던 모델 중에 한 대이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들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 1인 신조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가 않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해요. 대시보드 쪽이라든가 아래 우드, 메탈 뭐 이런 부분도 손때 타는 적 크게 보이지가 않는 모델이고, 시트 같은 경우에도 양쪽 다 1열부터 깔끔한 시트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저는 이 2.3 에코부스트 5.5세대가 또 한 가지 좋은 게, 요 기어레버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풀타임 4륜구동을 5세대 전기형, 그러니까 구형도 지원을 하지만 저 보이는 오프로드 기능을 따로 안 넣어요. 5.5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 오프로드 기능이 따로 들어가기 때문에 비포장도로도 편하게 다닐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확실히 대형급 SUV다 보니까 2열 공간성은 엄청나게 넓은 공간성이 나와주는 차량이에요. 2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 이 차량도 6대4로 폴딩이 되는데 완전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죠. 완전 폴딩을 해놓게 되면은 뒤에 트렁크부터 2열까지는 그냥 일자 폴딩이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날씨가 좋아지면은 봄철이기 때문에 야외 외부 활동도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럴 때 차박이라든가 혹은 장거리 가면서 차에서 잠깐 잠깐 쉬기에도 충분히 널찍한 공간성이 나와주는 차량이고, 등받이 각도가 기본적으로 뒤로 살짝 제쳐져 있어요. 그래서 장거리 가기에도 불편하지 않는 포지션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송풍구는 천정 송풍구로 2열에 2개, 3열에 2개, 총 4개의 송풍구가 천장 쪽으로 빠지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독립식 공조기 보실 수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급속 충전 단자 220V 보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트렁크가 딱 개방이 되는 순간 아, 되게 넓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앞쪽으로 보시면 아까 2열을 제가 미리 폴딩을 했죠. 뒤에서부터 2열까지 거리가 되게 길어요. 성인 한 분이 그냥 편하게 눕고도 남을 정도의 사이즈, 웬만한 침대보다 차의 2열, 3열 공간성이 더 넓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차량인데, 그렇기 때문에 짐도 편하게 실을 수가 있고 인원도 편하게 탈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7인승이 가능한 모델이죠. 이렇게 3열에 안전벨트 2개 빠지고 2.3 리미티드 등급이기 때문에 옆쪽으로 보시면은 3열은 자동 폴딩 시트가 이쪽으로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7명까지 태우실 거면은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 지금처럼 트렁크로 쓰겠다 그래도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자동식으로 시트 변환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뒤쪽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직선 위주의 디자인이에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보실 수 있고, 에코부스트 4WD 4륜구동에 2.3 에코부스트 엔진을 물리는 차량인데, 이 포드 익스플로러가 5.5세대 지금 보고 계시는 딱 이 모델로 넘어오면서 신차 판매량이 정말 많았었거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사실 그 당시 신차 판매 가격으로 봤을 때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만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국산 SUV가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선택지가 없으니까 사이즈로만 봤을 때 가긴 가야 되는데, 구형 같은 경우에는 3.5 엔진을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세금도 많이 나오고 연비 면에서도 좀 걱정이 있었죠. 근데 2.3 엔진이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세금 같은 경우에도 소나타보다 조금 더 나와요. 그리고 연비도 이 구형과 비교를 해봤을 때 연비 향상을 시켜놨고, 에코부스트다 보니까 엔진 출력도 향상이 돼서 상품성이 되게 좋아진 모델이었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파워 트렁크, 전동 핸들, 오르간 페달, 차선 이탈 방지, 순정 미디어 창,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후방 카메라, 파킹 어시스트, 전후방 센서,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4륜 오프로드 기능이 전자식으로 따로 들어가고요. 엔진 스타트, ACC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90,343km, 딱 9만 킬로대고요. 자, 포드 익스플로러라고 하는 모델이 중고차로 봤을 때는 그래도 굉장한 인기 차종이에요. 이유가 사실 국산 SUV 중에 이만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SUV가 뭐 크게 없죠. 그래봤자 뭐 팰리세이드 정도 생각이 나는데, 아무래도 팰리세이드보다 가격이 월등히 저렴해요. 그러면서 차가 큰 잔고장도 없는 모델이고요. 옵션도 뭐 이 정도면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고, 사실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중고차에서는 인기가 많은 차종이고요. 오늘 밖에 눈이 오고 있어서 저희가 오랜만에 깔끔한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 가격은 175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